안녕하세요. 프로리폼 수선입니다. 오늘 또 역시나 107편으로 오리털, 나이키 오리털 점퍼, 안감이 없는 오리털입니다. 이렇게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. 이 손님도 이 옷을 받으려고 무척 기다렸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체격도 상당히 좋은 젊은 친구인데 이 소매통, 밑통은 됐는데 가슴 라인부터 밑에 힙까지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보통 100 사이즈인데 요거는 105 정도로 합니다. 그런데 다른 데는 체격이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다른 데 소매하고는 맞는데 품이 전체적으로 한 사이즈 2인치가 크니까는 오늘은 그 수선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미리 이 품을 이 바이어스 처리된 걸 틀어놨는데 이거는 기계에서 바로 처리했는 거지만 우리는 일일이 손으로 바이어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들어가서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나이키 오리털인데 전체가 아니고 솔기 쪽 여기는 또 니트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부분, 요 부분 오리털 되어 있고, 이 부분하고 이 소매 입 밑부분하고 솔기는 또 니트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아주 디자인이라든가 모든 게 괜찮습니다. 어렵게 구했다는군요. 자, 그런데 이 전체적인 품, 소매통하고 밑통 이 부분은 좀 괜찮은데 이 부분이 전체적 2인치가 큽니다. 자, 그러므로 지금 이 부분은 흔히 말하는 대량 생산하는 데서는, 대량 생산할 때는 이 람바라는 기계로 이 바이어스 이 시접 처리하는 걸 연결해서 하기 때문에 쉬운데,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는 지금 이 부분을, 품 부분을 필요한 만큼 정리를 하고, 이 부분은 일반 우리 본봉 미싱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 끼우면은, 바로 이렇게 끼워서 하면은 빠질 수가 있어요. 한쪽은 펴서 시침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박는 게 맞지 싶습니다. 자, 그건 또 조금 이따가 할 때 또 설명하기로 하고, 품 먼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됐으면은 전체 이 허리선 라인으로 2인치니까는 네 군데를 줄이니까는 결과적으로 4분의 1 줄이면은 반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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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인치 네 군데가 2인치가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4분의 1 줄이면 펼치면은 반인치, 네 군데니까 반인치 네 군데 하면 2인치입니다. 자, 이 정도 반인치 하는 거는 늘 바지 통 줄이고 할 때도 그랬습니다만 노루발로 이 초크를 일일이 끌 필요 없습니다. 노루발로 실지 끝에다가 맞춰 가면은 4분의 1 정도가 되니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줄이면 되니까. 자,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여기에도 소매 바이어스도 이렇게 뜯어 나왔습니다. 나중에 그 부분을 조금씩 마무리 해야 되겠죠. 자, 전체적으로 4분의 1씩 이 부분이 니트이기 때문에 반대로 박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니트가 위로 가면 밀리기 때문에 허리 라인, 배 쪽 이렇게 품을 강조하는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밑에가 니트 소재이기 때문에 위로 박으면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니트를 밑으로 박아 봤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부분도 이 암홀 쪽에는 뜯어 놓았고 이렇게 지금 오리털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박음질해서 오버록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4분의 1, 4분의 1씩 없애면은 반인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바이어스 처리되는 게 들어오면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. 마무리를 깔끔하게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, 반대편 솔기 쪽에 여기도 조금 조금씩 암홀 처리는 뜯어놨습니다. 자, 이렇게.
기성복은 나이키 어떤 것이든 기성복은 체형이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은 체형이 뭐 배가 나오신 분, 또 허리가 굵으신 분, 가슴이 적으신 분 다 틀리기 때문에 체형적으로 수선을 해야 됩니다. 체형에 맞게끔. 안 그러고는 맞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마지막 부분. 지금 이것도 손은 많이 가지만 크게 수선으로서 많이 할 건 없는 겁니다. 그렇지만은 이 바이어스 부분 처리를 하고 또 단 쪽에 밴딩 처리된 거 이거 다시 처리하고 암홀 쪽에 조금 조금씩 터드는 거 처리 같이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린다고 봐야 되죠. 전체적인 수선은 크게 난이도가 높고 이런 건 아닙니다. 오리털이 지금 자꾸 나옵니다. 자, 그럼 오버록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시접을 오버록 칠 때 시접을 4분의 1 남겨놓고 없애야 됩니다. 그래야지 그 부분에 바이어스 처리가 되니까. 지금 오리털이 많이 날립니다. 자, 반대편도. 시접을 많이 남겨두면 안 됩니다. 자, 우리는 한쪽 비늘 펴서 바로 끼어밖에 해도 되는데 빠질 염려가 있으니까는 한쪽을 이렇게 펴서 한번 시침을 하고 위에서 박는 방법을 해봅니다. 자, 시접에다 이렇게. 요게 시간이 좀 걸린다고 봐야 되겠죠. 일일이 시쳐서 다 하니까는.
자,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는 어차피 뭐 우리가 할 때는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. 끼어받기 하면 한번 시침을 해서 하는 거. 끼어받기는 하기는 편리하나 혹이라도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걸 계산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 부분 끝까지 박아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는 게 일입니다. 보니까 시침을 할 때 적당한 양으로 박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까다롭습니다. 이렇게. 자, 한쪽 라인은 일단은 다 박. 근데 처음에 시침을 할 때 시접을 아주 일정하게 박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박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빠진 건 없겠죠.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그래 하고 밑부분 요 밴딩 처리, 고무 밴딩 처리 된 게 요게 처리를 하고, 맨중에 윗부분 여기도 자, 네 군데 주림 중에서 요 바이어스 칠 한쪽을 댔으니까는 밑부분 요 부분 밴딩 처리 여기 하고, 요 밴딩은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 요렇게 이 부분도 밑에는 밴드처럼 늘어나기 때문에 살짝은 당겨서 박아야 됩니다. 그래야지 같이 늘어나고, 그리고 요 끝부분에 암홀, 시집은 조금 조그맣게 일이 많네요, 이거는. 자, 요 부분 처리, 요 부분도 바이어스로 요렇게 처리하기 여기 좀 까다롭네요. 요런 부분 부분적으로 요렇게 바이어스를 마무리할 때는 위를 한번 박고 밑으로 봐서 잘 박혔으면 요거처럼 잘 박혔으면 두고 그냥 두면 되고, 안 그러면 밑부분으로 한 번 더 처리하면 됩니다. 요 부분은 밑에서 봐도 한 번만 잘 박혔으면 돼요. 요만큼 부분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자, 그러면은 나머지 이 부분 바이어스, 여기 바이어스 처리, 바이어스 처리, 밑단, 밑단, 암홀 처리인데, 방법은 처음에 했는 요 방법한 바이어스 시침해서 처리하고 밑단 처리, 암홀 처리하는 똑같은 방법이니까는 한 가지 방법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되니까는. 자, 자, 그러면은 자, 마무리로 오리털, 안감 없는 오리털 이 시접 바이어스 처리됐는 거 지금 네 군데 중에 한 군데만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래위까지 똑같은 방법이니까 다 할 필요는 없겠죠. 자, 먼저 줄이는 양을 네 군데를 나눠서 바이어스를 텄고, 그 다음에 줄일 만큼 4분의 1씩 2인치 줄이니까는 4분의 1씩 줄이면 한쪽이 반인치, 반인치 4개 같으면 2인치 줄입니다. 그리고 아류로 요게도 조금 텄고 밑부분 밴딩 처리된 것도 좀 뜯어서 줄이고, 바이어스 처리할 때는 우리는 라빠 처리가 아니까는 한쪽 면을 펴서 시침을 해서 다시 박는 방법, 그 방법이고, 나머지 밴딩 처리할 때는 밴딩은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살짝 당겨서 박고, 위에 마무리 처리, 바이어스 처리 이렇게 한다는 것. 전체적으로 조금 조금씩 사소하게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전체적인 건 뭐 난이도가 있고 이런 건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